야, 오늘은 아 감기가 갑자기 엄청 올라가지고 아 컨디션이 너무 안 좋습니다. 일단 아침에 우체국 가서 요 택배 짐 한국으로 붙이고 밥 먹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체국에서 택배를 발송하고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블로그에서 찾아보고 그 인터넷 우체국 홈페이지 들어가서 가입을 하고 큐알 받아서 했는데 아이씨 그 음, 블로그가 잘못 알려줬어. 그래가지고 다시 하고 칠 킬로미터에서 팔 킬로미터 사이인데 사천육백 엔 나왔습니다. 블로그에서 본 것보다 훨씬 쌌어. 그래서 보고 조금 더 보내던가 해야겠네. 일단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열한 시? 몇 시인데? 십 분 남았네. 음, 여기 게찜 맛집 같습니다. 양이 엄청납니다. 와,
빨리 안 줄 거거든. 응?
맛있네. 아, 맵다.
어, 가져가면 맵던데. 이거보다 미소가 최고다. <laughs> 못 먹겠으면 나 내가 먹을게.
맵다. <laughs>
아니, 맵찔이 못 먹는다 이거. 이거 진짜 맵.
어, 좋아, 좋아.
자기 계란 추가했나?
어.
<laughs> 교체 실패. 아, 좋네. 오, 졸맛이네. 해장됩니다.
됐다.
죄송합니다. 아, 짜다 짜. 아우, 짜봐. 오, 진짜 이쁘게 생겼네.
응, 本当に綺麗な。うん。
아, 저희는 이제 어, 어제 만났던 일본인 친구가 파스타 집을 하는데, 이탈리안 레스토랑을 하는데 거기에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칼같이 두 시까지 오라 하셨는데.
여기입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진짜 큰 것 같다.
見てもいい？
와, 하마상, 하마상 이거 술 주셨어요.
あげてもいい？
와,
痛いな。
우와,
뭔지는 안 보이지만 좋아 보여.
진짜 좋아 보인다.
하마상의 가오 신자오노 간지.
음, 맛있네.
배터리 없.
아, 저희는 이제 밥을 맛있게 먹고 센소지로 가고 있습니다. 센소지 가서 구경도 좀 하고 근방에 뭐 유명한 데가 많다고 그래서 가고 있습니다. 여기, 여기 이름 뭐였지? 아사쿠사 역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막 인력거들이, 아, 신기한 풍경이긴 하네.
담요도 깔아주고 엄청 잘해줘. 사진도 찍어주고 자다가.
어, 십만 원 주면 해야지 그렇게. 여기 말고 저 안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
들어가야 돼, 우리는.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뽑아가지고 장기 치고.
아, 진짜 일본 일본 하네. 나왔다 나왔다. 뭔데?
여기다. 번역을 해야 됩니다. <laughs>
도쿄 스카이워크.
마리오 마리오 외국인도 있다. 여기가 미슐랭, 미슐랭 한 개 받은 우동집입니다. 저기 웨이팅 중 삼십 분 웨이팅. 직접 뽑아가지고 면발이 막 음? 쫄깃쫄깃하네. 응? 우와. 우와. 미슐랭 원스타 받을만 하네. 너무 맛있습니다. 면발 쫄깃쫄깃하고 소스는 안 짜. 하나도. 아, 우동 먹고, 우동 먹고 나왔는데 겁나 맛있네. 와, 아, 제대로, 제대로 된 우동집을 찾았구만. 와, 면발이 그냥 쫄깃쫄깃하게 그냥 수타로 직접 뽑고 있더라고요. 와, 맛있어, 맛있어. 이제 숙소로 돌아갑니다. 아, 이제 여기 또 일본에서의 마지막 밤인데, 아, 구 일, 팔 박 구 일을 왔는데 아쉽네요, 진짜. 너무 시간이 빨리 간다. 음. 이제 내일 저희는 방콕으로 떠납니다. 방콕에서도 구 일 있는데, 아, 오늘 마지막 밤을 어떻게 보낼지, 음, 너무 아쉽습니다.
자, 일본에서의 마지막 날이 밝았습니다. 아, 오늘 벌써 마지막 날이네. 너무 아쉽다. 너무 아쉬워. 그래서 오늘 마지막 날은 지금 새벽같이 일어나가지고 숙소 바로 옆에 츠키지 시장이라고 있습니다. 거기가 최근에 우리 또 백종원 선생님께서 나오셔가지고 엄청 유명해진 곳인데, 거기에 호르몬동 먹고 또 주변 구경도 좀 하고 이제 마지막 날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여기가 츠키지 시장입니다.
돈 주세요. 이런 거 찍어야지.
이렇게 담는 거?
어.
더후 더후
그냥 약할.
음. 맛있네.
여기가 유명하게 티비 나와서 유명한 거야?
백종원이 먹어왔어.
응.
음, 맛있다.
음. 저보다 맛있다.
Do you know the name in English?
뭔데?
Spice?
Spicy, spicy.
뭔데?
Yeah, but it's just
Pepper. 아, 시치미 아이가? 뭔데 이거?
시치미, 시치미.
시치미가?
日本語で
English로.
in like if I go to the grocery store to buy the name.
뭐라는데?
아, name 시치미.
Chi Shichimi.
시치.
이 시치미.
Shichimi.
응.
Okay, thank you.
아, 다 먹었습니다. 아, 맛있네. 조금 느끼하긴 한데 맛있네. 와, 볼 게 많아요 여기. 와,
어, 원, 없- 이 가면 원 없이 먹겠는데, 이거.
뭔데?
明太子.
연, 영란.
영란.
만 오천 원 비싸다. 와,
싼 거죠?
싸지, 우리나라보다 싸지.
우리나라보다 훨씬 비싸지. 야, 우리나라 이만큼에 오천 원씩 주는데.
훨씬 싸지.
아, 오만 삼천 원. 장어덮밥보다 더 비싼 걸 찾았네. 아, 근데 가격은 진짜 후덜덜합니다. 킹크랩 다리 한 짝에 오만 원이네. 오만 원. 열 개면 오십만 원이네. 와, 얼마를 뻥튀기해서 파는 거고.
이게 맛있겠네, 이게.
나?
어, 이거.
これ一つ。
<clears throat> 저 노란 메론 하나에 팔천 원입니다. 팔천 원. 팔백 엔. 근데 저 노란 메론이 비싸다고 하긴 하던데.
아, 오빠 먼저 주라니까. <laughs>
오, 맛있어, 맛있어.
음,
달아, 달아. 응.
맛있네. 음, 맛은 있네.
응.
노란 게 비싸다더라고. 맛있네. <coughs> 한 그거에 백 엔인가 그렇던데.
처음 봤어.
스모 선수, 와, 처음 봤어.
잘생겼다.
그리고 생각보다 안 뚱뚱하네. 자, 저희는 이제 숙소에서 체크아웃을 하고 이제 도쿄역으로 가서 어, 버스를 이제 나리타 가는 버스를 알아보고 짐을 맡기고 이제 그 주변에서 좀 시간을 보내다가 어, 지금 스라비니 뭐 홍콩 친구가 또 도쿄역 쪽으로 온다 해서 잠깐 보고 이제 가려고 합니다. <laughs> 양옆으로. 음, 여기서 버스표를 타고 타고 갈 겁니다.
한국으로 다 줄까? 어차피 오늘 다.
이게 칠 번에서 십 분마다 십 분 간격으로 네, 버스가 있어서 여기 뭐 교통카드도 되고 아니면 티켓 아까 그저 뽑아도 되고 만 삼천 원인 한 시간 정도 걸리고 그렇네요. 여기는 지정석이 아니고 자유석이네. 일본 맥도날드 사무라이 버거가 있어서 그거 먹어야겠습니다.
バーガー。
어, 세트 콤보.
あ、これ二つ とセットで。二つ。と。
<clears throat> 나 이제 전재산 사십억이다. 음, 이 중간에 칼집이 모양이 나 있어서 사무라이구만. 그런 것 같은데?
불고기 먹어. 젤리야키 불고기.
짜봐라.
그냥 졸라 짠 불고기 버거. 시간이 한 네 시간 정도 남아서 이제 저희 요 근교에 어디 갈 데 없나 찾아보다가 아키하바라 가서 구경 좀 하고 가려고 지하철 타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뭔가 했더만 애니메이션의 성지였답니다. 당했네, 당했어. 뭣도 모르고 따라왔는데. 아, <laughs> 진짜 애니메이션 싫은데.
간다 부시도.
씨. 망했다. 겁나 신났다. <laughs> 짜증나.
여기 이 정도면 건담 카페 있겠는데?
짜증난다. 이런 데인지도 모르고 따라왔네. 아씨, 미치겠다. <laughs> 신났네, 신났어.
알아듣겠나?
여기 있네. 아, 갑자기 또 우리 건담 덕후들 영화를 본다 해서 하, 급 영화 보러 왔습니다.
아니, 이건 학생이고.
이게 학생이. 아, 근데 아까 영화표, 영화표 가격이 일반석이 이만 원이고 무슨 무슨 V, 중간 좋은 자리는 만 원이 더 붙어가지고 영화비만 삼만 원이 삼만 원. 와, 진짜 비싸다. 아, 아니 우리나라도 지금 영화 가격이 많이 올랐긴 했지. 지금 거의. 여기는 우에노 공원입니다. 그 스라비 친구 영화관에 혼자 잡아넣고 저희는 우에노 공원 여기 좀 돌다가, 어, 이쁘다. 여기 안에 또 바로 동물원이 있다길래 동물원도 한번 볼까 해서 왔습니다. 공원이 엄청 크네.
동물이 엄청 소리가 나.
오늘 마지막 날인데 신사도 마지막 신사다 이제. 어, 뭐야? 유장가? 여기 우에노 옆에 시장에 왔습니다. 여기, 어, 여기도 엄청 뭐 먹을 게 많네.
카드.
어.
응.
내 스타일은 아닙니다. 아, 이 우에노 시 쪽, 우에노 시장 요 가격을 보니까 츠키지 시장에 거의 뭐 최소 세 배 이상은 쌉니다. 츠키지 시장이 완전 바가지야, 바가지. 어쩐지 약간 비싸더라고 엄청. 아, 자리 없어. 에이.
次これ A セット一つと아까 뭐였지?
A セット。
카니 이거였나?
어.
これ一つ、あ、カニ味噌一つと、熱燗ありますか？
カニ味噌。熱燗大丈夫です。
はい。あ、全部大丈夫。
これ、日本酒熱燗できます。
あ、できる。
これ、焼酎の熱燗。
あ、できる。
お湯割り。
이거는 오유알이 물 섞는 거고, 이거 아즈칸 가능하대.
이거 뭐가 맛있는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일본 술인데, 이거는 물이랑 섞는 거고, 따뜻한 물이랑.
아,
이거는 이제 아즈칸 되
아, 그 아무거나 이천 오백 원짜리 줘 그냥.
골라봐.
맛도 모르는데.
그래, 아즈칸 대.
宝石熱燗。チョコ何個？チョコ一個。
이거.
はい。
저거 이거 뭔데?
작은 자.
아,
좋아?
따뜻하네.
어?
음,
신선하네.
음. 야, 레몬 뭐 먹었어?
そのでいただいて
간장 넣었어?
간장. 음.
레몬 넣어. 레몬 훨씬 낫다.
음. 맛있어.
음,
음, 맞지? 이거랑 되게 어울릴 것 같은데?
와, 이게 이게 대박입니다. 이게 카니미소. 와, 진짜 맛있네 이거.
음.
이게 거의 내장 내장 그 농축해 놓은 그런 맛인데? 진짜 맛있다.
맛있지?
음,
사이고, 사이코?
음, 완전 유안주인데?
음, 이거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어, 너무 맛있다 이거.
음! 중간 부분 먹어봐. 와.
와,
중간으로 가면 갈수록 더 양념 잘 가.
와, 진짜 맛있네.
간단하게만 먹고 나왔는데, 아, 카니, 카니미소? 그게 정말 맛있더라고요. 와, 처음 먹어보는 건데, 와, 이 게가 완전히 농축해 놓은 맛인데, 게 내장을 농축해서 막 퍼먹는 맛인데 가격도 괜찮고 하나에 팔백 원, 팔백 엔, 팔천 원. 어, 진짜 맛있었습니다. 굴도 맛있긴 한데 굴보다는 카니 미소가 와, 너무 맛있더라고. 한 번 더 먹고 싶네. 거기에 따뜻한 정종이랑 같이 음, 맛있었어. 이런 지하철역 밑에 가게들이 엄청 이쁩니다. 와, 일본에서의 마지막, 아, 마지막 남았는데 이거 왜 이렇게 안 시원해 보이노? 이걸 먹고 이제 저희는 도쿄역으로 넘어가서 이제 나리타 공항으로 넘어갑니다.
참.
안타깝네. 시간이 너무 빠릅니다.
아, 진짜 시간 후딱 간다.
어, 구 일이면 엄청 길 시간인 줄 알았는데 아쉽습니다. 아니, 못 해본 것 같아가지고. 그래도 못, 못 논 만큼 또 방콕 가서 또 많이 놀아야지. 목소리가 완전 갔네. 아. 이타다키마스.
응.
음, 졸라 짜네. 와.
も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고자이마스. 나리타 가는 버스가 십 분마다 있는데 사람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 시 오십 분 거 못 탈 것 같고 네 시 거도 애매하고 네 시 십 분 거 타야 되겠네. 저라면 줄이 엄청 서 있어. 이게 장소, 아, 이게 좌석이 배정된 게 아니라서 랜덤으로 앉는 거라서.
선착.
음. 일본에서 마지막 안녕. 아, 자, 이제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수속 밟고 이제 방콕으로 떠나야 해.